안내해줘야 돼. 저, 저거 안내해줘.
자, 얘를 눕힐게요. 얘를 눕... 저는 실제로 그 카데바를 만져봤거든요. 근데 똑같아. 네. 그 얘하고 똑같아요. 자,
아, 이 안에 열렸구나, 머리가.
그 저 시력이 아니신 분들은 손을 잠깐 주시면, 자, 이건 이제 폐장이잖아요.
예.
늑골을 벗겨볼게요.
예.
이 속에 여기 지금 폐장이 있는 건데 지금 얘가 여기에 달라붙어 있어요.
음.
여, 여, 여기에 폐장이 붙어 있고 지금 이게 심장이에요.
앞에가 붙어 있다고요?
아, 예. 이 심장.
네, 심장.
아, 늑골에 폐가 붙어 있어요?
늑골에 지금 폐가 붙어 있어요.
네.
그죠?
음.
원래 위치는 여기죠. 그죠? 여기. 음, 네네.
네.
또 뭐 있다.
여기 이제, 근데 요 밑으로 볼게요. 자, 이, 여기가 이제 명치란 말이에요.
예.
여기가 명치인데, 명치에서 오른쪽에 이게 간이에요.
음.
간 뽑아봐도 될까요?
예.
제가 간 뽑아볼게요. 야! 자, 한번 만져보세요. 간. 한 분씩.
여기요.
간 만져보세요.
여기, 여기.
여기, 여기, 간.
아, 요거.
어.
음. 맞아. 이렇게 생겼어.
이렇게 생겨가지고, 자, 보시면 여기 이제 요게 겸상간막이라는 거예요.
예.
요거.
예.
요걸 기준으로 해서 이쪽은 얇죠.
예, 예.
그리고 요쪽은 두껍죠. 오른쪽은 두껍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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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요렇게 생겼는데,
음, 그렇구나.
여기다 우리가 침을 놓고 해도 괜찮다는 거예요. 여기다간. 근데 이 두꺼운 데다가는 놓으면 안 돼요.
어, 어,
죽어요?
예. 한 칠 일간 웃다가 죽는다는데?
네.
찔러볼까? 그런 거예요. 하여튼. 그리고,
이게 거의 등 뒤쪽 늑골까지 가네요.
어, 그럼요. 그럼요. 꽉 차 있어요.
네.
제가 그랬죠.
네.
뒤쪽도 있다고 했었죠.
음, 음,
자, 여기 이제 담낭의 위치를 볼게요.
예.
손이 어딨어?
예, 여기.
담낭. 여기 담낭이에요.
음, 예.
이거, 이거, 이거. 만져보세요.
음, 요거, 요거, 요거. 음, 음.
이거, 이거, 이거. 어?
담낭 위치가 어디 있어요?
간 뒤가 담낭이구나. 간 뒤.
아니, 뒤에가 아니고, 잠깐 선생님.
없잖아요.
어디 가요?
여기 있잖아요.
여기, 여기 밑에, 여기 있어요, 여기.
이거 아니에요?
뭐가, 뭐가? 담낭 여기 있는데 왜 거기 찾으세요?
그러니까요.
요거, 요거, 요거.
요거
요거. <laughs> 다들 각자 저거래.
어디에요?
요거.
이거, 이거. 선생님 손 어딨어?
아, 여기 붙어 있는 거요?
선생님 손. 여기 붙어있다니까.
음, 아, 간 밑에 붙어 있다고요?
선생님 손, 간 밑에 붙어있다고. 요거, 요거. 요게 담낭이라고.
음,
이게 근데 보이시는 분은 색깔이 달라, 여기.
아, 분해가 안 되네요?
이게 분해 안 돼요.
네.
요렇게, 요렇게 생겼어요, 담낭.
살짝 이렇게 뒤집어서 보여주세요, 한번.
음, 초록색 이게 아니,
보여드릴까요?
네. 초록색.
초록색이에요.
음, 조그맣게 붙어
요게 담낭이에요.
쓸개즙 색깔이네.
있구나.
쓸개.
음,
네, 담낭이에요. 되셨어요? 되셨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이게 이제, <clears throat> 간은 절로 보내버릴게요. 자, 네.
버린다고요?
주세요. 제 횡행결장이에요. 자, <laughs> 여기 이게 위장이에요, 위장.
아, 여기 위장.
뭐, 간 뒤에 위가 있어요?
그렇죠. 간 뒤에 위장이 있는 거예요.
네, 네,
음,
자, 위장이 아까 십일 번에서 일 번 요추라고 했는데,
예.
네,
자, 그대로 빼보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네.
음, 아,
위장, 얘는 지금 밥이 안 들어가 있어요. 납작해요.
여기가 분문이구나, 여기가.
그렇죠. 여기가 분문부고, 여기가 유문부예요.
예. 아, 그렇구나.
오케이.
예, 예, 예. 가지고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이제 그 저기 십이지장이 이렇게 연결되는 거예요. 여기 유문부에서 이렇게.
유, 유문이 훨씬 밑에도 아니네요. 거의 비슷한 높이네요.
그렇죠. 십일 번에, 십일 번에 일 번 요추니까 그냥 그, 예, 여기 옆으로 이렇게 있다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아, 그렇죠. 비슷한 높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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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죠? 되시겠죠?
네,
자, 그럼 이렇게 보내. 절로 보내. 자, 보내. 자, 그 밑에 있는 게 이게 횡행결장이죠?
네, 네,
횡행결장. 자, 횡행결장은 뭐 특별한 거 없으니까 빼도 되죠?
네,
빼.
네.
절로. 자, 그 밑에 이게 이제 소장이에요.
네, 네, 네,
되시겠죠? 이게 다 소장이고, 소장 주변으로 요렇게 지금 색깔이 달라요. 이게 회색인 같은, 그래서 회색인가? 이게 이제 대장이에요.
예,
자, 대장, 상행결장, 횡행결장, 하행결장 해서 여기까지 오는 거고, 자, 이따가 이제 직장 보여드릴게요.
예,
자, 소장 뺄게요.
예,
그럼 여기 이제 복막장기 나왔죠?
네,
응. 자, 여기서 보면 구멍이 하나 있는데, 이 구멍, 요게 이제 십이지장이 있거든요.
네.
자, 여기서 봐보세요. 이 십이지장을 지금 반으로 쪼개놓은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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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단면을 보여주려고. C자처럼 생겼잖아요. 그죠?
음,
아, 음, 빠, 빠지네?
그게 십이지장이에요.
안 빠지네?
빼요.
이렇게
빼, 뺄 수 있는데 잠깐. 아, 얘는, 얘만 빠지진 않아요.
붙어있네.
음,
네, 얘는 붙어있고, 여기 밑에 부분 있잖아요.
네.
십이지장의 밑에 부분.
예,
여기에 총담관이 와서, 어, 저 개구하는 거예요. 열리고, 이걸 잘 보시면 이게 지금 C자인데, 여기서 이렇게 옆으로 가는 놈이 있죠.
음, 예,
이렇게 옆으로.
예, 예.
이렇게. 이게 췌장이에요.
아, 요거요?
췌장이 오른쪽 등 뒤에 있었던 게 아니군요.
음,
왼쪽 등 뒤에 있죠.
왼쪽 등 뒤에 있군요, 췌장이.
네, 췌장이.
네. 네.
그래서 췌장 다
이거 동그란 거, 요거, 요거 동그란 건 뭐예요? 요거, 요거, 요거.
이거는 대장이에요.
아,
그래서 이 췌장이 가서 여기 이 만지면 이거 비장이에요.
예,
선생님 요거 손 어떻게? 요렇게? 비장이에요. 요거 비장. 선생님 여기 여기 요렇게 손 이게 벽 쪽에 있으니까 이렇게 이게 비장.
네, 이렇게 기- 길게 붙어있네.
구 번에서 십일 번 이거 무슨 뭐 찐빵 눌러놓은 것처럼 그렇게 생겼잖아요.
음,
그죠?
네.
비장이 여기에 있어요. 구 번에서 십일 번 아시겠죠?
네, 네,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십이지장에서 십이지장에서 이 머리가 끼어서 쭉 가서 비장에 가서 이렇게 붙는다고요. 췌장이.
예, 장,
선생님 근데 잘, 어머 죄송해요. 얼굴 때렸어?
예, 아니요?
죄송해요.
괜찮아. 만져봐.
아니 선생님 잘 안 보이시겠다. 우리가 하도 손으로 이래가지고.
응.
한번 보실래요? 보, 보셨어요?
요건 뭐예요? 요건 뭐지?
어, 이거는 회맹판 빼신 거예요 지금. 이거 지금 이, 이게 맹, 회맹판.
무슨, 무슨 판이요?
매, 맹장 속에 보면 여기 이 겹, 두 겹으로 여기 판이 있잖아요.
네.
이게 회맹판이에요. 그러니까 소장에서, 소장에서 음식물이 넘어왔는데 대장으로 와가지고 역류하면 안 되니까 여기에 두 개의 판이 있는데 그게 회맹판이거든요.
네. 아, 역류하지 말라고 했네요.
그걸 지금 예, 모형을 선생님 보셨어요?
안에 되게 실하네.
자, 자, 이거 한번 떼볼까요?
어, 이렇게 있구나, 이렇게. 음, 음.
네.
그러면, 예, 예, 예.
자, 이게 이제 복막이라고 말씀드렸죠. 복막 뺐어요. 그럼 이 속에 뭐가 있냐면은 <clears throat> 이게 신장이에요. 신장.
음,
신장.
그러니까 신장이 완전 뒤에 붙어 있잖아요.
그렇구나.
어, 횡돌기의 부, 뒤쪽에 있다고, 그러니까 횡돌기 앞쪽이죠.
네, 여기.
그러니까. 예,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생각, 이거 생각보다
그리고 요거요.
의외로
요거 신장에서 요렇게 이제 요관이죠. 요관.
예.
요관으로 와서 요게 이제 방광이에요. 자, 여기 방광.
아, 여기 방광이요?
요거 방광.
아, 아, 요거구나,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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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방광 한번 빼볼까요? 얘가 지금 반토막 나 있죠?
예, 요, 요, 여기요.
이거, 이 속에가 비어있죠?
방광. 예.
여기에 오백 씨씨까지 들어간다고 해요.
어.
방광하고,
방광이.
근데 지금은 작은데?
얘는 없어요. 얘 먹은 게 없잖아.
지금 이게 불어나는 거죠? 예, 예.
얘가 지금, 얘가 지금 아주 파헤쳐져가지고, 이게 직장이에요.
음.
자, 여기.
이게 직장이라고요?
거기 보면, 그 동그라미 하나 있죠?
네. 네.
요거.
선생님, 여기, 잠깐만요.
요거, 요거, 요거.
선생님 손가락을 요렇게 해볼게요. 요거.
아, 아.
동그라미 있죠?
예.
그게 이제 S자장 결장에서 이제 직장으로 넘어가는 그 직장 입구예요.
음. 아, 요, 구멍 요거, 요거.
그래서 이제 항문으로 빠지는 거죠.
음.
그죠?
그러면은 그 방광하고 직장 사이는 공간이 비어있겠네요, 중간에가.
음, 요거, 요거, 요거. 직장.
방광하고 직장 사이는 이렇게 돼 있죠, 선생님. 이, 그냥 이렇게, 이렇게.
어우, 이거.
이게 다 장간막으로 연결돼 있어요. 뭐 비어있는 건 없어요, 우리 몸에서. 예. 그리고 이, 이 방광 앞쪽에 저, 아, 저 방광하고 직장 사이에 자궁이 있잖아요. 여자들은. 남자는 아니, 나, 남자는 여기 전립선이 있고, 여자는 여기에 그, 어, 자궁이 있어요.
음, 음.
그 다음, 그러니까, 그래서 직장, 자궁, 방광, 이렇게 되는 거예요, 순서가. 아시겠죠?
직장, 방광, 자궁.
이게 위장.
아니지.
위장.
직장, 자궁, 방광이죠.
분문, 아, 직장, 자궁, 방광.
되, 되시겠어요?
네.
문,
자, 그러면 이제 한 분을 눕혀놓고, 자, 얘 제가 얼른 조립할게요. 한 분을 눕혀놓고, 제가 이 몸에서 짚는 거를 좀 알려드리고 넘어갈 테니까, 그분이 받으신 다음에 같이 연습을 하셔야 돼. 아, 아시겠죠? <laughs> 왜 웃으시는 거예요? 어, 잠깐만요. 제가 얼른 조립해 볼게요.
저기 힘들걸요?
아니에요. 금방 하고야 말겠어.
요거 뭐예요, 요거, 요거, 요거.
예? 요거?
어우, 음.
이건 심장. 아이고, 심장을 분리해버리셨네.
아이, 음, 많이 들어가네, 속에. 예, 이 자식이 싫어하는 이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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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우리 몸은 진짜 버릴 게 하나도 없다.
소장, 소장. 소장.
대충만 해야지.
네.
잠깐만요.
횡행결장.
기다려보세요. 자, 얘를 먼저 끼워야 돼. 끼.
음.
끼.
야, 이거 열 번
잠깐만요. 자, 끼.
횡행결장.
꼈다가 분해했다, 꼈다 분해했다 하면 이거 완전히 익히겠다.
어, 잠깐만. 이게 이렇게 들어가나?
응?
얘는 모르겠는데?
완전히 익히겠다.
잠깐만요. 안 들어가니까 대충 끼워놓고.
이러면 죽어요.
에이씨, 이따 또 뺄 건데 뭐.
네.
어, 장, 간 좀, 이거, 이거 위장이죠?
벌써 죽은 것 같아.
어, 간. 간을 먼저 껴야 돼.
맨 마지막에 끼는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렇게 껴야 돼. 됐어. 자, 갈게요.
음.
이제 명치를 찾아. 됐죠?
네.
명치에서 왼쪽 늑골을 찾아.
네.
여기가 분문부예요.
예, 위장.
예.
분문부.
어.
그래서 역류성 식도염 있는 사람들 같은 경우는 자, 손 여기다 깔았죠? 위에서 아래로 내려서 풀어주는 거예요.
저 있어요.
이렇게.
위에서 아래 부분. 요, 이 방, 이 방향?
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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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렇죠. 자, 여기 명치에서 여기, 여기가 분문부라고 얘기했죠.
네. 네.
뼈가 닿는데요, 뼈가.
그러니까 분문 뼈 속에 거기를 수장으로 컨택해.
네.
음.
컨택하고 위에서 아래로 눌러서 이렇게 풀어주는 거예요.
네. 네.
분문부 되시겠죠?
네. 음.
네.
자, 그 다음에 위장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여기 분문부에서 이렇게 와가지고 자, 위치를 알려드릴게요. 죄송해요.
배꼽.
배꼽.
네.
배꼽 여기 있죠?
네.
그러면 위, 정상적인 위장은 자, 배꼽에서 손가락 위, 두 개를 여기다 이렇게 딱 대보세요. 이렇게. 그러면 이 손가락 밑으로 내려오면 이건 위하수.
배꼽 위에다가. 음. 네.
밥을 먹으면 내려와요.
네, 그쵸.
근데 밥 안 먹었는데 이게 손가락 두 개보다 밑으로 내려왔다 그러면 이게 뭐라고요?
위하수.
위하수.
음.
이거보다 위에 있어야 돼.
네.
그러면 손으로 느껴보, 아, 잠깐만요. 자, 그거 하기 전에 그 손으로 느껴보시면 이게 위장인지가 느껴져야 돼. 자, 너무 누르면 안 돼. 자, 힘 빼시오. 느껴져요? 느껴지세요?
저요?
볼록한 거.
아니요?
요거 볼록한 거, 요거.
그렇죠. 볼록하고 여기 없어.
예, 손톱, 음, 예, 예.
이거예요. 볼록하고 여기 없어. 여기는 뭐라고요, 아까?
여기, 예, 예, 예.
횡행결장이었다고요. 그죠? 되시겠죠? 자, 요렇게 위장.
이거 여기까지, 이거, 예, 여기서 여기까지 이제, 예.
되셨죠? 오케이. 자, 거기서 아까 일 번 요추 옆쪽에 배꼽 오른쪽에 여기 뭐가 있다고 했냐면 유문이 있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요 부분에 만약에 통증이 있다 그러면 유문 괄약근 또는 십이지장 궤양, 십이지장 염 이런 걸 의심해 보는 거예요.
유문, 음,
어, 거기 아프다.
네, 네,
아프대요.
거기 아프.
유문이 안 좋으시구만.
예.
이거.
예, 예.
되시겠죠?
예.
자, 간. 간은 이쪽이 다 간이죠. 이게 다, 이게 다 간이에서 이 간을 풀 때는 이 앞쪽도 두들기지만 옆쪽도 두들기고 뒤쪽도 옆으로 누워서 두들기, 두들겨서 보는 거예요.
네, 이렇게, 네, 네, 네.
되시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담낭을 볼게요. 이제 간하고 담낭 푸는 걸 이제 제가 알려드릴게요.
집어넣어.
자, 간이 배 밖으로 나왔는지 보고 자, 자, 이 간을, 간이 아프신 분들은, 자, 제 손을 보면, 자, 엄지를 이렇게 눌러볼게요. 그럼 이게 아파요. 자, 제가 어떻게 누르고 있냐면은, 늑골에다가 손을 대고, 자, 밑으로 눌러서 안쪽으로 집어넣었어요.
네. 음, 음.
이렇게. 음. 이, 네, 그러니까 이게, 이게, 그러니까, 근데 힘을 주시는데?
조금 결리네. 조금. 제가
네.
배, 숨 빼시고.
힘 뺐어요. 자,
아닌데? 힘 주시는데?
숨 들이마시고, 숨 들이마시고, 후 내뱉으세요.
자, 다시 한번.
후, 어,
이렇게 들어가야 돼, 이렇게. 그럴 때 아픈지를 보는 거예요.
약간 빠글하네요.
근데 이분이 아주 보들보들하진 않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간, 이게 지금 느낌이, 이게 긴장되어 있잖아요, 이거. 그죠? 그게 이제 안 좋은 거예요. 안 좋은 거고, 자, 담낭을 한번 볼게요.
음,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 선생님. 담낭 우선 찾아볼게요. 선생님, 이거 아프세요? 괜찮으세요?
예, 괜찮,
요, 여기 아프시죠? 선생님이 약간, 아, 이건 간인데?
괜찮습니다.
담낭은 여기인데, 이거?
음.
여기가 담낭이거든요?
음.
선생님, 숨 들이마셔 보세요. 괜찮으세요?
어, 아파.
그 봐. 자, 봐보세요.
통증이 있어.
자, 담낭 하는 건데, 여기가 담낭인데, 여기 담낭이거든요?
음,
근데 이렇게 들어가 있잖아요. 그냥은 들어가 있어요.
음,
그러니까 봐보세요. 눌렀죠? 자, 들이마셨을 때 튀어나온다고. 요때 통증이 나타나는 거예요. 담낭이 안 좋은 사람들. 그러니까 들어가죠. 자, 잠깐만요. 자, 주물렀고 들어갔죠? 또 따라와서, 그러니까 박자가 어떻게 되냐면, 자, 나왔을 때, 들이마셨을 때 나오니까 그때 주물르는 거고, 자, 후 해보세요. 후 할 땐 들어가니까 따라가 주는 거고, 다시 들이마셨을 때 담낭이 나올 때 주물러 주는 거고, 후 할 때 들어가 주는 거고. 이게 박자를 맞춰서 그렇게 풀어주는 거예요.
음, 네.
이거 몇 번 하고 나면 여기 담낭이 풀려요.
잠시만요. 담낭 한 번만 다시 잡아볼게요.
음,
이, 이쪽에서 만지셔야 돼요. 거기서 안, 만질 수가 없어요. 이쪽에서 만지셔야 돼요.
음.
자, 잠깐만. 으쌰.
네, 거기에.
자, 여기 왔죠?
네.
여기. 자, 여기서 손 두 손.
네, 거기요.
이렇게 두고요. 자, 지금 누르지 마세요. 자, 이렇게 해서 자, 숨 들이마셔 보세요. 할 때 눌러. 그럼 이게 지금 잡힌단 말이에요. 아프죠? 네. 그래서 후. 아, 뭐지? 들이마시네. 후. 할 때? 후 할 때 이렇게 들어가죠.
네.
자, 그리고 다시 숨이 들이마실 때 버텨줘. 이때 아파요.
네.
시술자가. 자, 이게 푸는 거예요. 아플 때. 후. 이렇게 몇 번 해주면 담낭이 풀려요.
음,
자, 요게 담낭 푸는 거고, 아까 간 푸는 거 말씀드렸었는데, 자, 간은 자, 손 이렇게.
네.
자, 봐보세요. 이렇게 됐죠? 자, 눌렀잖아요. 그리고 요렇게 들어갔잖아요. 요렇게. 이렇게. 포인트는 이쪽에, 이쪽에다 두고. 이렇게.
담낭보다 약간 위쪽.
아, 간은, 간은 선생님 여기서부터 이렇게 다 있기 때문에 이 늑골을 따라서 다 해주면 되는데, 이 할 때 방향이 여기서 이쪽을 향해서.
네. 네. 예, 우측. 네.
맞아요. 그 간의 속쪽, 저기 먼 쪽을 향해서 눌러서 밀어주면 요게 이제 간 푸는 건데, 이렇게.
네. 약간 진동 형식으로.
음, 자, 얘 놓치지 말고.
네.
자, 봐보세요.
음.
자, 제가 해볼게요. 자, 선생님 봐보세요. 선생님, 자, 저, 저한테 올리세요.
네.
자, 이게 이렇게 들어가서, 그렇죠. 이렇게. 그래야 여기가 울려요.
네.
자, 요게 하나 이 간을 푸는 방법이에요. 그리고 비비는 거 알려드릴게요. 자, 저 힘주지 말고 그냥 가만히 올려놓으세요.
네.
힘주지 마세요. 힘주면 제가 못하니까.
네.
자, 이렇게 싹싹 비벼주면 열이 나, 열이 났을 때 손이 떼면 안 돼. 움직이지도 말고 가만히 둬요, 이렇게. 그러면 내 손에 있는 열이 이 속으로 들어가면서 풀리는 거예요. 요거는 간도 그럴 수 있지만, 자, 보세요. 위장도 마찬가지야. 이렇게. 이렇게.
네.
가만둬야 돼. 선생님 느낌이 아시겠죠?
네.
받으시는 선생님. 요 기법은, 요 비비는 거는 어디든 다 할 수 있어요.
네.
한번 해보세요.
네.
오케이. 한번 해보겠습니다.